안녕하십니까, 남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씨엠티엑스 같이 말씀드릴 건데, 많은 분들께서 지금 걱정할 수밖에 없는 게 최근에 십오만 원까지 찍었던 주가가 지금 벌써 십만 원을 깨는 흐름들이 나오고, 결국 그러면 이 상황 속에서 우리가 이 종목을 어떻게 공략하면 될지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왜 이렇게 주가가 최근에 많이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흐름들이 최근에 공모주에서 나오고 있는지 이 흐름들도 같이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사실 이 회사에 대해서는 지금 상장 비하인드 스토리가 많지만 사실 이 부분은 우리가 지금 이 부분에서는 생략하고, 가장 중요한 건 여기서 이렇게 오르면서 공모가 대비해서 거의 세 배까지 주가가 올라갔을까요? 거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주주 구성을 좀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자, 이 종목의 공모가는 육만 오백 원이죠. 자, 그런데 중요한 게 이 첫날에 풀린 물량을 보세요. 이백이십사만 주예요. 자, 그런데 중요한 게 뭘까요? 공모 물량들은 고작 해봐야 이십칠만 팔천 주예요. 그럼 나머지 물량들이 바로 이 기타 기존 주주 물량이라는 건데, 사실 너무한 게 뭐냐면 최근에 상장했던 대부분의 종목들이 기타 기존 주주의 물량들이 대부분이고 공모 투자자의 물량들, 이 청약 물량들은 거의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문제가 뭘까요? 이 친구들이 당연히 첫날의 물량들을 잠궈 놓으면 결국에 당연히 주가가 뻥튀기 될 수밖에 없고, 그것들을 이용해서 얘들이 고점에서 살살살살 물량들을 턴다라는 거죠. 결론적으로 이러한 흐름들이 나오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최근에 공모주들이 크게 올랐고, 그리고 주 고객사가 삼성전자인 이 반도체 섹터에 있는 이 종목이 결국에 여기까지 올라간 거예요. 그러면 결국 지금 이 하락이 나오는 거는 세력들이 털고 있을까요? 에 대해서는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릴 거예요. 이 친구들은 무조건 지금 다 던지지만은 않을 건 게, 결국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름짜리 보호예수 물량들, 그리고 한 달짜리 보호예수 물량에 여기 보시면 벤처캐피탈의 물량이 있죠. 여기에 있는 친구들이 기타 기존 주주에 있는 친구들과 거의 일치해요. 어 그러면 결국 이 물량들과 이 물량들이 다시 한번 시장에 나올 수 있겠네요. 그런데 중요한 게 있죠. 이 물량들이 언제 나오죠? 십이월 이십일 날 나와요. 그럼 십이월 이십일 날 전에 이 친구들이 결국에 한 번 더 주가를 뻥튀기 시켰다가 이 물량들을 팔 수 있을 거다라는 거죠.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결국에 이 친구들이 무조건 원웨이 하락만 하지는 않을 거고 결국 다시 되돌림을 줄 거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일단 해야 되는 거는 이 종목을 우리가 지금 반도체 섹터라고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삼성전자가 투자했던 주 고객사라고 생각해도 안 되고요. 결국에 신규 상장주다라고 접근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제가 말씀드린 거는 오늘도 분명히 하락이 나오면서 시작할 가능성이 높아요. 밤중에 또 엔비디아가 엄청난 급락이 나왔고 마이너스 오 퍼센트까지 지금 엄청나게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관련된 섹터들이 약세, 그리고 결국에 씨엠티엑스도 다시 한번 하락이 나올 수 있지만 결국 얘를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이 조만간에 올 거예요. 그때가 언제일까요? 분할 매수? 아니요. 저점을 확인하고 들어가셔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께서 또 궁금할 거예요. 그럼 네 말대로라고 하면 내가 한번 언제쯤 매수하면 될까? 그리고 내가 지금 손실 보고 있는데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아니면 나중에 내가 매도 타이밍 문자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팔일칠칠 팔삼공오로 씨엠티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 제가 해당하는 내용들 여러분한테 같이 또 공유해 드릴 거고, 그리고 관련돼서 제가 여러분한테 나오는 뉴스, 특히 보호예수 관련된 이야기들이나 아니면 주주 구성들이 변경이 되거나 지분 변동이 나온다고 하면 그런 것들도 바로바로 문자 알림 보내드릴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께서 씨엠티엑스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뭐가 또 올라갈 만한지 알고 싶다 그러면 제 소통방 입장 링크 보내드릴 건데, 여기서는 여러분들 실제로 제가 트레이딩하는 내용들, 그리고 여러분들 관련된 시황들, 그리고 추천 종목들이 뭐가 있는지 타점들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께서 다른 종목들도 관심이 있다 그럼 숫자 칠도 같이 남기시면 돼요. 이 번호 입력하는 게 귀찮으시면 밑에 더보기라는 링크 눌러서 씨엠티 입력하셔도 손쉽게 신청 가능하시니까 부담 없이 여러분께서 문자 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포인트는 뭘까요? 결국 이 종목 우리가 지금 저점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풀매수하면 될까요? 안 돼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가 보시면 여전히 아직까지 기관들의 매도 물량들이 소화가 되지 않았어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이 친구들이 첫날에 보시면 어때요? 사모펀드의 장난질이 있었죠. 그리고 트레이딩 자금도 들어오면서 어느 정도 지금 주가를 뻥튀기 시켰다가 이 친구들이 매도하기 시작을 했고, 결국에 첫날에 나왔던 이 기법의 물량들이 상당한 매도 압박이 됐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우리가 이것도 보셔도 되겠지만 저는 일단 이거를 먼저 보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미래에셋 쪽에서 지금 매도가 나온 물량들, 여기는 결국에 기존 주주 물량들도 있을 거예요. 그 물량들을 지금 나무의 창고가 가져가면서 지금 어느 정도 하락을 이끌었지만 분명히 어제 나왔던 하락에 지금 어느 정도 지금 좀 어느 정도 매도 물량들이 좀 정리가 됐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결국 이 종목이 하락이 더 나오기는 하겠지만 우리가 이번에 이 종목을 저점을 잘 잡아서 단기적으로 우리가 접근을 하면요, 오히려 빠르게 여러분께서 단기 수익을 낼 수 있는 좋은 종목이 될 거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되는 전략은 스윙을 하되 여러분께서 또 주의해야 되는 거는 뭐냐면 보름짜리 보호예수 물량이 다음 달 초에 풀리기 때문에 그 전에 한번 승부 타이밍을 보면 되겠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제가 정확한 매수 타이밍은 문자를 보내드릴 거니까 만약에 여러분께서 내가 어떻게 이 종목을 공략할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공일공 팔일칠칠 팔삼공오로 씨엠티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죠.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영상은 잘 보셨나요? 최근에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는 게 네가 문자를 어떻게 보내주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문자 내역을 하나하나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보통 문자를 보내드리는 내용들을 좀 보여드리면 제가 실제로 이런 식으로 오월 달에 보내드렸던 문자인데요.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과 정말 크게 재미를 봤던 종목 바로 카카오페이죠. 제가 오월 이십칠일 날에 여러분한테 여덟 시 사십오 분에 보내드렸던 내용, 카카오페이를 삼만 오천 원에서 삼만 육천 원 분할로 매수 한번 해보세요 라고 말씀드렸고, 이때 결국에 제가 보통 근거들을 보내드리는데 이 근거들도 보시면 어때요? 정권 교체 기대감, 이때는 이제 대선 전이었죠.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미국 상원 논의 반드시 가져가야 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매도할 때까지는 여러분들 이렇게 말씀드리고, 매도도 이렇게 반대로 언제 매도하세요라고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문자를 제가 보내드린다라는 거를 한 번씩 보시면 되겠다. 역시나 제 핸드폰으로 사백팔십칠 분한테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는 이유는 하나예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하루에 한 종목씩, 그리고 나중에 이제 우리가 매도를 하는 타이밍을 제가 영상으로 실제로 이렇게 실시간 찍어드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문자로서 이렇게 좀 대응을 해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내용을 이렇게 보내드린다라는 거를 여러분께서 좀 아시고, 이 문자를 여러분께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 핸드폰 보이실 거예요. 제 핸드폰 여기 보시면 공일공 이칠이구 육이오육으로 여기다가 여러분들께서 그냥 숫자 칠만 남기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그리고 가장 핵심은 종목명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하는 종목명, 제가 찍어드린 종목명은 제가 매수 매도 대응 문자도 같이 보내드리니까 제 문자 받으실 분들만 이렇게 문자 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제 구독자 분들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제가 이 문자 서비스를 언제까지 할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제가 보내드리는 이러한 내용들을 좀 어느 정도 여러분께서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보내주시면 되겠다라는 거예요. 일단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그래서 제가 보내드리는 내용들 여러분께서 영상도 참고하시면 좋겠지만 문자도 이렇게 보내주시면 여러분께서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께서도 중요한 정보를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항상 노력해볼게요. 감사합니다.